어! 어! <laughs> 어이가 없어요. 저 자취 안 할래요. 고된 노동으로 인해 스트레스 지수가 급상승했습니다. 백 퍼센트가 되면 여덟 시간 자동 수면 모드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 고된 노동 왜 제가 하게 됐는지 <laughs> 퀘스트예요.
나에게 꼭 맞는 취미생활을 찾으며 용돈도 벌어보세요.
왜 이렇게 무거워요? 언박싱. 손재주 키트. 나는야 작곡 천재. 이걸 당근하면 스트레스 지수가 경고 주지 마세요. 비즈공예 키트. 블루투스 마이크.
전원이 켜졌습니다.
한 곡을 완창. 음, 음, 음. 아, 아, 음. 저 땅이 먼 새벽에 그 속에 살아있잖아. 넌 모르겠지만 넌 현관문을 열고
Three, two, one.
어떡해요. 이웃한테.
Welcome to the machine.
아니 부르라며요. 그럼 오십, 오십 데시벨이 어느 정도인데요? 아, 아!
팔십 데시벨,
안녕하세요.
팔십사 데시벨입니다.
벌써 명곡 같아요. 약간 파리, 프랑스 파리 재벌 무도회장?
이거죠. 너무 이 자취방 타이쿤의 정체성을 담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떻게 좀 파고들면 시원? 다 했어요. 전 또 곡 작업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사거든요. topline을 어떻게 만들지, 랩으로 좀 키치한 느낌, 조금 보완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전 좀 솔직한 편이에요. 음악할 때 특히. 멜로디 자체의 가사를 바로 쌓아도 괜찮겠다. 이제 끝났네. 어때? 넌 뭐해? 난 자취해? 어때? 넌 뭐해? 난 자취해? 너무 속상해서 눈물이 막 나와요. 제가 하는 음악에 있어서 대중분들한테 들려드릴 때 부담감이 매번 더해지는 것도 사실이고. 어때? 넌 뭐해? 난 자취해? 어때? 이렇게. 어때? 넌 뭐해? 난 자취해? 어때? 넌 뭐해? 난 자취해? 헤이 구독 눌러. 헤이 구독 눌러. 혼자 살기 버겁기만 한 세상. 이걸 보면 꿀팁 잔뜩 얻지? 이걸 보면 꿀팁 잔뜩 얻지? 멋지군. 쿨. 저는 아직 제 자리에 안주하고 싶지 않긴 한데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나 자신을 좀 더 믿을 수 있게 됐다? 멋지군. 쿨. 아, 근데 여기에 그 의, 음향 효과를 좀 넣어주고 싶은데. 어때? 어때? 넌 뭐해? 난 자취해? 그래서 저는 이름을 좀 코리아 트렌디? 그걸 제가 이끌고 싶다는 뜻이에요. 크랜, 크랜디 팝? 크랜베리 팝. 타이틀곡은 이걸로. 이제 J, J, J A B B A N G C O O N. 응? 그 없죠? 없는 것 같아요, 애초에. 없죠.
감사합니다. 오케이. 비즈공예를 하느라 집 밖으로 안 나온 그날, 알파벳을 못 찾아서 화가 났던 그날. I can go wherever you like. 크랜베리 팝. 여러분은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떤 취미생활을 즐기시나요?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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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확실히 전 비즈공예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를 요즘 이렇게 반지가 유행이라고. 이건 어깨찌예요. 바다 생물. 자빵 cool like iced tea. 이거는 프랑스어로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라는 뜻인데, 새로운 취미 만들기 퀘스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성공 보상으로 요가 마스터의 정수를 파워에이드. 아, 이게 뭐가 좋은 거예요? 제가 한 십 초 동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십 분을 늘려주시면 안 돼요? 특별 보상으로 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통장 잔고가 올라가니까 스트레스가 주네요. 금융치료 퀘스트
층간소음으로 고통받았던 이웃을 찾아가 친분을 쌓아주세요.
준비했어요. 미러 볼. 먼지 요정. 귀엽죠? 비즈 팔찌랑 당근하려고 했는데 아이패드랑 요가 에이드? 요가 정수? 아, 저 이웃 차재돌이라고 하는데요. 아까 너무 죄송했어가지고
아, 네. 저도 아까 너무 피곤해서 그랬나 봐요.
좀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이거는 먼지예요. 이건 미러 볼. 이건 제가 직접 만든 팔찌인데.
용서해드릴게요.
정말요?
네.
혹시 누나라고 불러도 되나요? 또 올게, 미영이 누나. 아, 미영이 누나. 제 마음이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튜토리얼 종료! 튜토리얼 완료 보상으로 축하금 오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본 게임을 시작하시겠습니다. 네. 멋지군. 쿨.
Game begin.
최종본 같이 들어볼게요. 어때? 넌 뭐해? 난 자취해. 헤이, 구독 눌러. 혼자 살기 버겁기만 한 세상. 이거 보면 꿀팁 잔뜩 얻지. 멋지군. 쿨. 또 이렇게.